예수님의 이미지가 그 시대를 따라 이렇게 바뀝니다. 백인들이 믿는 기독교에서는 그 예수님을 백인으로 묘사를 하지만 아프리카에 가면 그 예수님을 흑인으로 묘사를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흑인처럼 꼬불꼬불한 머리에다가 흑인처럼 두툼한 입술을 또 새카만 피부 색깔을 한 예수님이 그 흑인들, 기독교인들 사이에는 그려져 있습니다. 또 여성 신학자들은 예수님을 여성을 위한 예수님이셨다, 이렇게 극단적인 주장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심지어는 요즘 나온 책들에 보면 예수님을 리더십에 관한 한 최고의 경영 지도자였다. 그래서 예수님의 리더십이라고 하는 책들도 많이 나와서 그 책을 읽어보기도 했습니다마는 작년에는 여성들을 위한 성서가 발간이 됐습니다. 여러분 아실는지 모르겠습니다마는 이 성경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이 남성을 위한 성경이다. 그래서 여성 신학자들이 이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를 다 여성 중심으로 바꿔가지고 여성 성경을 만들어가지고 발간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신학자가 그 스위스 제네바에 있는 제네바 대학교의 로리안느 사부아라고 하는 교수가 있는데, 그 교수를 중심으로 18명의 신학자들이 모여서 여성 성경, 여성을 위한 성경이라 해가지고 성경이 나왔는데, 보신 분들이 뭐 없으시겠지만 제가 잠깐 그 몇 군데를 이렇게 봤는데 그 다 여성 중심으로 쓰여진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이라기보다는 예수님을 잘못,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는 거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게 여성 신학자들이 여성 중심으로 성경을 썼습니다. 또 어떤 신학자들 가운데에서는, 여성 신학자들 가운데서는 왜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느냐, 그게 말이 되느냐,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지 말자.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부모님, 하나님 부모님이라고 얘기해야 그게 맞다. 아니면 하나님 아버지 어머님 이렇게 불러야 된다. 왜 아버지만 부르느냐, 막 이런 얘기들을 하는 그런 신학자들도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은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이, 예수님이 남성이 있고 여성이 있고 그게 구별이 우리 인간처럼 되느냐. 어제도 우리가 부활에 관해서 이 얘기를 하면서 우리의 부활은 지금의 이 땅의 질서를 완전히 뒤엎고 하나님의 새로운 질서에 들어가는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이 성경은 지금 우리의 기존의 이 땅의 질서에 편입되어 있는 우리들이 이 땅의 질서 속에 쓰여진 책이기는 하지만 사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은 이 땅의 질서와 상관없는 말씀들이 하늘나라 질서에 관련된 말씀이기 때문에 이걸 뭐 여성이다 남성이다 구분하는 건 예수님에 대한 오해에서부터 비롯된 것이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뭐를 물었느냐? 예수님, 어느 계명이 큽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런데 이 어느 계명이 큽니까? 라고 물어본 이유는 뭐냐 하면, 바리새인들 랍비들은 계명을 쫙 만들어 가지고 그 계명 중에서 중요한 계명, 덜 중요한 계명, 이걸 또 분류했어요. 그리고 꼭 지켜야 되는 계명과 안 지켜도 되는 계명, 그리고 아예 버려야 되는 계명도 만들어서 자기들이 매일 그걸 만들고 갖다 놓고 빼고 분류하고 하는 일들을 유대인 랍비들이 했습니다. 그리고 그걸 가지고 실천하는 지침을 만들어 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계명이 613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613가지 계명들 가운데 248개는 긍정적인 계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365개의 계명은 부정적인 계명, 즉 하지 말라는 계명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248개의 긍정적인 하라는 계명은 우리 몸에 있는 뼈 숫자하고 똑같대요. 그리고 365개 하지 말라는 명령은 1년 365일 날수하고 똑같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게 합쳐져서 유대인들이 지키는 계명이 613가지인데 이걸 가지고 매일 구분한 거예요. 긍정적인 계명과 부정적인 계명, 큰 계명과 작은 계명, 이걸 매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반복적으로 그거를 분류하다 보니까 이 사람들 머릿속에는 큰 계명, 작은 계명이 생긴 거예요. 그걸 가지고 예수님 앞에 지금 물어보는 겁니다. 예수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큽니까? 라고 하는 말씀을 36절에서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계명 중에서 제일 큰 계명이 뭐냐? 이걸 물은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은 계명을 가지고 이 계명이 어디서부터 파생됐느냐, 이 계명이 어떤 계명하고 연결되느냐, 이걸 가지고 굉장히 많이 공부를 했는데 이 기본 원리를 뭐라고 그랬냐면 켈랄이라고 불렀습니다. 켈랄. 이게 파생되는 계명과 계명을 잇는 계명이 어디서부터 출발했는지 이걸 따지는 기본 원리를 켈랄이라고 불렀는데 그 기본 원리에 의해서 크고 작은 걸 구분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계명이 큽니까? 라고 그렇게 물어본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에 대해서 예수님이 딱 두 가지로 이야기하신 거죠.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이웃을 사랑하십시오. 이 두 가지 계명이 제일 큰 계명이고, 이 계명이 선지자와 온 선지자 그리고 우리 선배들의 강령 총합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 사랑하세요. 이웃 사랑하세요. 이것이 가장 중한 계명입니다 라고 정리하고 끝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이 신명기 6장 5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네 마음, 네 뜻, 정성을 다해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해라. 이렇게 말씀하신 신명기 6장 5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하나님 사랑해라, 이웃 사랑해라. 이게 제일 중요한 계명이고 이것이 온 율법의 핵심, 이게 제일 중요한 계명, 이게 율법의 모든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야기를 정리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오늘 여기 34절에서부터 39절까지 나오는 말씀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바리새인들이 말씀도 잘 이해 못하고 예수님을 잘 이해 못하고 자기 마음대로 예수님을 해석하는 이런 무지에서 비롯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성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여성으로 표현하고, 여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그동안 몰이해를 당하고 무시당하고 편협한 편견 속에 살았기 때문에 여성을 위한 성경을 만들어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하고 똑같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바리새인들과 똑같이 우리들도 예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면 이런 바리새인들의 오해도 우리가 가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감정이 아니에요. 연인을 사랑하는 것 같은 그런 감정이 아니라는 겁니다. 계명을 묵상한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 뭘 얘기하는 겁니까? 그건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서부터 출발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서부터 출발해서 내가 봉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서부터 출발해서 내가 헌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헌신이라고 하는 것이 인간적인 열정에서부터 시작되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그 열정이 식고요. 그 열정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힘을 잃어버려요. 동력을 잃어버린단 말이죠. 그게 출발이 인간의 열정이었다면 시간이 지나면 그 동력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서부터 시작된 헌신이라면 그 동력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한 계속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우리가 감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원리를 여러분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말씀 묵상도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는 데서 출발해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고백으로 끝나야 그게 진짜 말씀 묵상이라는 거죠. 말씀 묵상을 가지고 사실은 목적을 가질 수 있어요.
말씀 묵상을 통해서 우리가 회복된다. 말씀 묵상을 통해서 우리가 소성케 된다. 말씀 묵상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 되자. 물론 좋습니다. 그런데 말씀 묵상이 우리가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말씀 묵상하라고 말씀하셨나요? 아니에요. 말씀 묵상은 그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내가 받아들이겠습니다. 이게 최고의 목적이고 이게 최선의 목적이고 이게 끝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거기 있는 줄 우리가 알았습니다. 그 뜻을 내가 실천하겠습니다. 여기까지예요. 이것만 되면 되는 거예요. 그 말씀 묵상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우리가 다른 목적을 찾는다고 한다면 그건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묵상의 본래 의도를 잃어버린 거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말씀 묵상은 신비적인 경험을 누리는 것도 아니고요. 하나님 사랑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사랑합니다 고백하고 하나님 뜻 그거 내가 실천해 보겠습니다. 몸부림치겠습니다. 그거면 다예요. 그거면 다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그게 뭡니까? 하나님 사랑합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뜻 거기 있다는 거 제가 알았으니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순종하며 살지 못했던 제가 회개합니다. 하나님, 이제 순종하며 살겠으니 힘주세요. 이게 말씀 묵상을 통해서 우리가 얻는 힘이라는 겁니다. 특히 오늘 여기 39절과 40절 말씀 보세요. 온 율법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거, 이웃 사랑하는 거, 그게 온 율법이야. 선지자의 강령의 모든 게 다 그거야. 그걸로 끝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것과 이웃 사랑하는 것, 이거 분리될 수 없고 또 이것이 온 율법이고 선지자의 모든 강령의 핵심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결국 이건 뭘 얘기하느냐 하면, 한 걸음 더 나가서 얘기를 하면 하나님 나라는 말씀으로 다스림받는 나라. 그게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곳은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곳, 그곳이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그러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자꾸 만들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그 기도에 걸맞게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사는 거냐? 내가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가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겁니다. 이 강령이라는 말이 여기 나오는데 이 40절 말씀에 보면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강령이라는 말은 이것처럼 이게 어디 어디에 걸어둔다라는 뜻입니다. 건다, 이렇게 건다, 걸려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율법과 선지자의 모든 가르침은 어디 어디 강령이라고 하는 말은 걸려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걸려있는 우리의 눈에 보이는 강령들, 선지자들이 가르쳐 주신 이 말씀들이 다 뭐에 걸려 있느냐 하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에 다 걸려 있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예수님, 그 말씀이 무엇을 얘기하는지를 우리가 분명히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백인의 예수님도 아니에요. 흑인의 예수님도 아니고 남성 여성이 나눠지는 우리 기존 이 땅의 질서에 맞는 그런 하나님이나 예수님이 아니란 말이죠. 말씀이 지배하는 곳에, 말씀이 지배하는 곳에 그 뜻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그 나라의 왕, 그분이 예수님이신 겁니다. 그리고 그 나라는 사랑이 지배하는 나라이고 그 사랑이 지배하는 나라의 왕이 누구냐면 우리 예수님이시고요, 우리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이 지배하고 사랑이 지배하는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 왕이신 우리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41절에서부터 46절까지 이제 말씀은 그러면 뭘 얘기하느냐? 33절에서부터 40절까지의 말씀은 결국 말씀이 지배하는 나라, 사랑이 지배하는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이 진짜 우리의 예수님이시니까 그걸 남성의 예수님, 여성의 예수님으로 나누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하는 것으로 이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냅시다. 그 나라는 왕이신 예수님이 계신 곳입니다. 이런 이야기이고요. 이 41절에서부터 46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은 뭘 얘기하느냐면 다윗과 예수님의 관계를 얘기합니다. 다윗이 시편 110편에서 그리스도를 주라고 칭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먼저 사람이고 그리스도가 나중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고 칭했는데 시편 110편에서 이 다윗이 먼저 사람이고 그리스도가 나중 사람인데, 자, 그러면 이 메시아 그리스도는 누구의 자손입니까? 그러니까 예, 다윗의 자손입니다. 그러면 다윗의 자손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다윗이 다윗의 자손인데 왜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고 하나님처럼 불렀습니까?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지금 41절에서부터 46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은 그 이야기의 핵심이 뭐냐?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더라도, 그 아들이라고 하더라도 손주라고 하더라도 그리스도가 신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옛날 태어났던 다윗이 시편에서 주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압니까? 이 얘기를 바리새인들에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할아버지라도 이 할아버지의 손주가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이 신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를 향해서 그 수천 년 전에 다윗이 그리스도를 향해서 주라고 불렀다. 나는 결국 뭐냐? 그리스도는 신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는 분이야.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 얘기 앞에 바리새인들이 한마디도 묻지도 못하고 한마디도 말할 수 없게 됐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41절에서부터 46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은 시편 말씀을 인용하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걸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용이다. 이렇게 머릿속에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 것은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이시지만 신적인 권위를 가지신 분이기 때문에 주로 다윗도 불렀다라는 이야기고, 예수님은 시험의 대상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지만 신적인 권위를 가지고 이 땅에서 육신적으로는 다윗의 후손이었지만 다윗의 주님이 되시는 분이시고 다윗의 그리스도가 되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로 하늘 보좌에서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41절에서부터 46절까지의 내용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웁니다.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 앞에 바리새인들은 입을 열 수가 없었다. 그 나라, 예수님은 바로 말씀으로 나라를 다스리시는 분이시고 사랑이 지배하는 나라의 왕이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바리새인들처럼 예수님에 대해서 무지하고 잘 모르는 몰이해의 사람들이 되지 않게 해주시기를 여러분 기도합시다. 우리는 예수님을 잘 알아야 됩니다. 바리새인들처럼 예수님을 잘 모르고 자기 멋대로 자기 해석에 자기의 모양 앞에 예수님을 끌어다 놓는 이런 신앙의 생활을 해서는 안 되고, 예수님은 바로 말씀이 다스리는 나라의 왕, 사랑이 지배하는 나라의 왕이시고, 다윗이 수천 년 전에 예수님을 주라고 칭했던 것은 그가 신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하다라고 하는 것을 아시면서 나를 나답게 만들어주시는 예수님, 우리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시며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 그분의 통치를 제가 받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시면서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예수님을 제대로 모시고 예수님 제대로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